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아까 핸드크림 바르고 왔는데 광 나나요? 당연히 안 나겠죠. 저한테 나요. 사진 찍을지 안 나가지고. 오늘도 포카 포장인데 진짜 주문이 너무 많이 밀려와요. 주문은 아니고 돈 내는 건 아니고 교환인데 몇 개 있냐면 오늘 교환한 건데 제가 안 줘서 제가 오늘 월요일에 제가 주기로 했잖아요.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너무 바빠요. 그런데 그걸 다 찍을 예정입니다. 자, 멋지나요? <laughs> 이렇게 데코로 해놓을게요. 제가 이거 만든 거예요, 진짜로. 말이 안 되시죠? 이렇게 해두고 하자 체크. 이거 하자 체크 안 해도 이거 딱 보여요, 그죠? 딱 막혀가지고 됐다. 이거 빼고 하자가 없습니다. Good good. 아! <laughs> 네네네. 그 친구가 네이티브를 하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 친구도 네이티브를 좋아해요. 점을 줄게요. 왜 안 되지? 왜 안 되겠다. 어허. 자, 보석 어디 있니? 보석. 다이아몬드. 이렇게 됐고, Good good 아까 했었죠? 요즘 정신이 없어. 포장이 많아가지고. 이거 딱 어울리는데요? 이거 주기 싫은데. 너무나 잘 어울려요. 너무. 가장 완벽한 부분? 미모. 여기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탑로더도 넣어줘야 되는데 탑로더가 거의 다 썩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덤을 먹여주죠. 공성도 다 떨어지고 덤을 다니엘 스티커 살게요. 이렇게 하고 하고, 자, 아프겠다. 자, 힐링. 자, 슬리브. 제가 다른 사람한테 슬리브를 절대 절대 안 주는 편이잖아요. 근데 제가 없던 이 비공옷이랑 슬리브를 준 거 아니에요? 준 거거든요. 그래서 저도 슬리브 주려고 했는데 안 맞아요. 아니요. 그래서 다시 넣을게요. 내 복 다 나가겠네. 자, 이렇게 하고, 보석도 힐링 보여드릴게요. 힐링. 네, 해주고, 자, 좀 안 돼. 봉투가 쓸만한 게, 응? 쓸만한 게, 응? 왜 없지? 여기 있다. 와, 다행이다. 이거 붙여줄게요. 미안한데 쟤는 도무송까지는 안 줘가지고. 하지만 전 도무송을 주는 게 흑흑 해자 아닙니까? 그리고 제가 조회수가 500명이 돌파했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로. 자, 다음 포장. 다음 포장은 다음 포장, 아까 예쁘던. 아, 이거 좀 땡겼는데 좀 안 될 것 같아. 예쁜 거면 다 모아놨어. 이거 줄게요. <laughs> 유진이 <laughs> 포카 찍는지도 모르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저는 아이브 중에서 안녕즈를 제일 좋아해요. 여러분들은 무슨 즈가 좋으신가요? 여기 해주고, 문제 종이. 하지마, 저한테는 이 메모지가 있다는 거 덤 줄게요. 이건 덤이에요. 아깐 덤이 아니었냐고요? 덤이었어요. 전 덤을 많이 주는 혜자랍니다. 야, 저 혜자 아니에요? 진짜로? 진짜 혜자 아니에요? 통을 갖고 싶어 하는데 친구가 통을 갖고 싶어 하는데 제가 주는 친구가 제가 선물 지금 해주는 친구가 태용통을 완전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붙이라고 이거 줄게요. 이거 이렇게 하면 포장 끝. 다음 포장! 자, 다음 포장. 다음 영상은 MBTI 검사입니다. 여러분들도 MBTI 검사 해보셨나요? 저는 5번 연속으로 INFJ가 나와요. 진짜 ENFJ 맞는데 다른 제 친구들도 안 믿어주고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친구, 제 찐친도 안 믿어주고 엄마 아빠도 심지어 엄마 아빠도 안 믿어주시더라고요. 저 진짜 E 맞는데 진짜 가족들이 다 그래요, 계속. <laughs> 네, 저거 진짜 아이 맞거든요. 아니, 저 아이 아니라 <laughs> 아, 계속 아이, 계속 아니, 아이, 아이, 아! 아이, 아이 거리니까. 그래서 네, 전 괜찮습니다. 청소하고 있었는데 이거 편집해야겠어요. 편집하는 법 모르는데 아빠한테 쫄라 해서 해달라고 할 거예요. 하고 계속 빨리 딸려가고 있어요. 이 친구도 덤. 자, 이렇게 하고 덤, 덤2. 자, 완전 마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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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마음에, 마음에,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요. 제가 처음으로 이 뽁뽁이 봉투를 제가 해서 뽁뽁이 봉투로 포장을 해봅니다. 이거 쓰다가 한 건데 받는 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재활용을 계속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받는 사람도 재활용 많이 부탁해요. 다음! 아, <laughs> 끄는 것처럼 그래요. 아, 팔 아파. 제가 밥을 먹어야 돼서. 으아! 사고가 또 일어날 뻔했어요. 근데 럭키비키 아시나요? 럭키비키 다들 아실 건데 원영이 언니, 원영 언니, 원영 언니 영어 이름이에요. 원영 언니 영어 이름인데 럭키 원영이라는 뜻이래요.
언제 다 끝나?
자, 오늘은 포카를 또 5개 보낼 거예요. 5개. 이거랑 그래요 그다사이 이렇게 하길래 저 일본어 공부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저 일본에 제가 곧 있으면 가게 되거든요. 유튜브 하기 전에 제가 일본을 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11월 되면 저 중국 갑니다. 그래서 11월에는 제가 중국 가는 날을 알려드리고 제가 중국에서 놀아서 삼각대를 가지고 갈 수 있다면은 제가 삼각대를 가지고 가서 여러분들의 베트남 소개도 찍어볼 거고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 포장은 어떤지 제가 한번 찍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처럼 중국을 가신다면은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 넣어줄게요. 그냥 넣어질지 모르겠네. 우와, 넣어진다, 넣어진다. 하자가 생길지 모르겠지만 하자는 안 생길 것 같아요. Good. 이거 서울에서 산 건데 특별히 준다. 내가. 자, 중국어도 공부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중국어 배우실 준비 많이 해보세요. 제가 중국어는 제가 별로 공부를 안 하는데 일본어만 계속 기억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일본어 오늘 배운 거 알려드렸죠 아까? 그래 또 그래요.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이거랑 이거 주세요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아니라고 치우면 되는데 친구가 너무 불쌍해요. 조금 재활용하는 건데 검사 같더라고 사기인 줄 알까봐요. 친구 이름을 적을 겁니다. 친구 이름이 안 보이게 밑으로 적었어야 했는데! 진짜 바보 얘기. 으악! 아, 저 포장을 너무 많이 했더니 다음은 MBTI 검사 잊지 마세요. 자, 이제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저 오늘 돔송 너무 많이 아닌가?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많이에요. 제가 초보라서 저한텐 많이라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MBTI에서 만나요.